구독해주세요. 하트뽕. 꾸마. 자, 꿈댕이 친구들 반갑습니다. 꿈토입니다.
양양이 꿈냥입니다.
오, 꿈냥아, 저거 봐. 건물이 다 불에 타고 있어.
아, 끔찍해.
꿈냥아, 우리가 저기서 살아남을 수 있을까?
아, 무섭긴 한데 그래도 재밌을 것 같아.
오, 트레일러 파크 맵이래. 오, 도착했어. 우와, 친구들이 진짜 많은데? 다들 어디로 가는 거지?
따라가 보자.
어, 친구들이 올라가고 있어.
빨리 올라와봐.
아우, 꿈냥아, 방구를 끼면 어떡해.
어, 미안.
오, 재해경보다 뇌우입니다? 어, 번개가 칠 건가 봐. 오, 근데 어디로 가야 되지? 번개가 치기 시작했어.
빨리 올라와.
어, 어, 여기 도착했어, 꿈냥아.
오빠, 여긴 안전해. 안심해도 좋아.
오예, 우린 살아남았다. 우와, 번개가 막 치고 있어. 오, 저거 봐. 밑에 있는 친구들은 위험할 것 같아.
안심해. 여긴 안전하다니까?
아, 번개에 맞아버렸다. <laughs> 살벌한데?
와, 저거 봐. 번개의 집이 다 날아가고 있어.
번개 파워는 정말 강력하다고. 오, 꿈냥아 시작됐어. 얼른 뛰어 뛰어. 학교 안으로 들어와.
알았어. 지금 따라가고 있어.
어떤 일이 발생할지 모른다고. 얼른 위로 올라와. 빨리 피할 곳을 찾아야 해. 어, 어디로 가야 되지? 친구들이 많이 모여 있으니까 여기가 안전한 곳일 거야. 빨리 올라와, 꿈냥아.
알았어. 꿈냥이 올라왔다.
헉, 뭐야, 지진이래. 벽에 제대로 붙어있어. 우와, 자꾸 떨어진다.
벽을 잘 잡고 있어야 돼. 제대로 잡아봐.
야, 야, 건물이 흔들려서 잡을 수가 없잖아. 자꾸 떨어진다. 아우, 어우. <laughs>
난 잘 올라가지로.
이거 뭐야. 꿈냥아. <laughs> 그래, 너 잘 올라간다. 우와, 지진으로 학교가 다 무너지고 있어.
지진도 정말 무서워.
와, 이번엔 어떤 맵이 나올까? 모두 함께 파티?
야호, 파티 좋아.
오, 친구들이 진짜 많아. 저기로 달려가는데?
우리도 따라가보자.
오, 꿈냥아, 대박 사건. 이거 자이로드랍 아니야?
우와, 나 자이로드롭 좋아.
야호, 놀이기구 정말 좋아.
우와, 출발한다.
헉, 재해경보다 토네이도래.
우와, 빨리 도망가자.
오, 무서워. 일단 올라가야 되는 거야? 오, 저거 봐. 어, 토네이도가 오고 있어. 높은 곳은 안 되겠다. 내려가자, 꿈냥아. 영차, 영차. 으악, 놀이기구가 다 날아가고 있어. 휩쓸리면 우리도 다 날아갈 것 같아. 살려줘. <laughs> 으악, 건물이 다 부서지고 있어. 빨리 뛰어. 으악. 달려도 달려도 토네이도가 자꾸 따라오고 있어. 안전한 곳으로 피하자. 으, 풀골이 막 다 부셔져서 날아온다. 어, 저 뒤로 숨어야 되겠어. 어? 저기 뭔가가 보인다. 여기가 안전할 것 같아. 어휴, 다행히도 토네이도가 멀어졌어. 어, 근데 꿈냥아, 넌 어디 있는 거야?
우와, 나 살려. 어, 여기 바이킹 있네. 재밌겠다.
<laughs> 야, 꿈냥아, 지금 바이킹을 탈 때야. 빨리 도망가라고.
으악, 토네이도다. 죽어버렸다.
안 돼, 꿈냥아, 너 죽었어.
어? 나 살았는데? 어, 내 머리, 머리 어디 갔지? 어, 뭐 일단 살았으니까 도망가자. 오빠, 어딨어?
회전목마로 와. 여기는 안전하다고. 야, 꿈냥아, 너 머리가 왜 그래? <laughs> 대머리가 돼버렸네. 그래도 우리 살았다고.
와, 살았다.
꿈꾸까까. 오예, 또 시작이다. 꿈냥아, 이번에도 우리 살아남자고.
그래, 이번에도 꼭 살아남자.
오케이, 가자. 꿈냥아, 이번에도 내 느낌상 꼭대기가 안전할 것 같아. 오, 홍수래. 거봐, 내 말이 맞았지? 저거 봐, 홍수는 물이 잠기는 거니까 역시 높은 곳이 안전하다고.
역시 오빠는 진짜 똑똑해.
<laughs> 그럼 그럼. 어, 어, 건물이 왜 이래? 어. <laughs> 뭐야?
오빤 역시 빙구야.
허, 꿈냥아, 여긴 감옥인 것 같아.
어쩐지 좀 익숙하더라. <laughs>
맞아, 내 집에 온 것 같아. 꿈냥아, 빨리 올라가자. 또 어떤 일이 닥칠지 모른다고. 서둘러야 해, 꿈냥아. 와, 여기 멋지다. 풍경이 아주 끝내주는구만. 허헉, 또 토네이도래. 건물 부셔지는 거 봐. 실화야?
엄청 강력한 토네이도가 몰려오고 있어.
헉, 안되겠다, 꿈냥아. 우리도 빨리 탈출해야 해. 빨리 뛰어. 최대한 토네이도를 피해서 멀리 가야 해.
으악! 살려줘!
걱정 마, 꿈냥아. 정신만 바짝 차리면 토네이도도 별거 아니라고. <laughs> 으악, 내 머리. 으악, 내 가발. 으악. 오, 오, 정신 바짝 차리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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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았다. 으악. 오케이, 이거 보라고. 역시 정신만 바짝 차리면 토네이도도 무섭지 않다고. 꿈냥아, 꿈냥아, 어디가? 이리 오라고.
어? 누구세요?
어, 나야 나 나야 나 꿈토이라고. 오예, 우리 생존했다.
우와! 살았다!
우와, 근데 내 팔이랑 머리 돌리도. 이번 맵 안전은 뒷전. 안전이 뒷전이라고? 오, 일단은 가보자고.
오케이, 출발!
우와, 멋진 공사장인데? 트레일러도 있어.
포크레인도 있다.
어, 꿈냥아, 일단 우리 안전하게 건물 안으로 들어가자.
알았어, 올라가자.
친구들도 우릴 따라 올라오는군.
맞아, 내 뒤도 따라오고 있어.
우와, 꿈냥아, 이거 모래 폭풍이야.
으아, 앞이 잘 안 보여.
오, 뒤로 자꾸 밀린다. 다들 꽉 잡아. 우리 모두 손을 꼭 잡고 모래 폭풍을 버티는 거야.
친구들아, 손 꽉 잡았지? 우리 날아가지 않게 서로 의지하자.
으아, 버티기 힘들지만 친구들이 손을 잡고 버텨주니까 우리 살아남을 수 있을 것 같아.
맞아, 친구들아, 고마워.
와, 우리 생존 성공!
성공!
와, 꿈냥아, 여긴 주유소야. 오호, 차도 있는데 한번 타볼까? 어, 뭐야, 지들끼리 타고 갔다. 흥치뿡.
이리 와, 저 차를 타자.
와, 노란 차 이쁘다. 나 이 차 타고 싶어. 어, 어, 어떻게 타지? 어, 아싸, 앉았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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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야야야. <laughs> 야, 태워주기 싫으면 말로 해. 꿈냥아, 우린 이 차 타자고.
좋아, 오빠 출발해.
아싸, 출발. 허, 화산 폭발이래. 내려. 으악, 도망치자. 어, 저기 화산이 폭발하고 있어.
도망가자.
와, 건물 안으로 숨자. 마트 안으로 들어와, 꿈냥아.
그래, 여기가 안전할 것 같아.
뜨아, 화산 용암이 여기까지 올라왔어. 허, 건물도 무너지고 있다. 건물 뒤로 도망가, 도망가.
오빠, 여기야. 뒷문이 있어.
오케이, 건물 뒤는 아직 안전한 것 같아.
일로 와봐. 사다리에 올라와서 상황을 지켜보자.
어, 그래. 숨어서 지켜보는 거야. 어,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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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가 밀고 있어? 어, 야, 밀지 마. 이 자리는 안전한 것 같아. 우와, 저거 봐. 화산이 폭발해서 화산재가 막 날라오고 있어.
오빠, 거기 위험한 거 아니야?
<laughs> 여기는 안전하다고. 어!
헛소리 하지 마, 임마.
우와, 화산 폭발 정말 살벌하구만. 저걸 어떻게 살아남아. 헐, 꿈냥이 살아남았어.
난 살아남았지. 역시 꿈냥이는 최고야.
<laughs> 그럼 저 눈보라 한번 도전해볼까?
응, 안 해.
<laughs> 재밌게 보셨나요? 오늘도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려요. 앙꿈토이.